군인 정신이 상명하복이에요. 윗사람의 명령이 옳다 그르다 따지고 옳을 때만 굽히는 건 상명하복이라고 하지 않아요. 무조건 굽혀야 돼. 무조건 굽히지 않는 군인은 위험하죠. 무기지, 흉기를 소지했고 전쟁에 나가서 도망갈 수도 있고. 그래서 상명하복의 정신을 위배하고 저렇게 대통령실 앞에 모인 건 반항의 고야. 자기들은 정의감이라고 착각하지만 반항이다. 윗사람 마음을 이해해주지 않고 복종을 못한다. 근데 윤 대통령이 왜 이런 일을 겪느냐. 자기가 이해해주지 않은 마음은 언젠가 자기한테 다시 오죠. 자기가 검사 시절에 윗사람의 마음을 이해해주지 않고 날마다 항명해서 좌천되고 다녔잖아. 그게 정의감이라고 본인은 느꼈을 거예요. 근데 그게 반항심이었다는 걸 보여주는 거야. 그래서 윗사람 대통령이 되고 보니 아랫사람들이 그렇게 상명하복 못하고 자기한테 반항할 때 아, 윗사람이 이렇게 아팠겠구나 하고 자기가 받아주지 않은 윗사람의 마음, 부하가 복종해주지 않아서 너무 아픈 윗사람의 마음을 참회하라고 하늘이 보내준 상황이야. 그걸 참회할 때 그때 비로소 아랫사람이 복종하게 돼 있는 거예요.